십오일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지수는 전장보다 사백삼십육 포인트 넘게 떨어진 사만 사천이십삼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에스피 오백 지수도 영 점 사 하락했지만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영 점 일팔 상승하며 이만 육백칠십칠 포인트로 사상 최고치를 다시 썼습니다. 이날 개장 전 발표된 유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는 전년 대비 이 점 칠 올라 지난 오월 이 점 사보다 상승폭이 커졌습니다. 식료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씨피아이는 이 점 구 상승해 연준의 정책 판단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평가입니다. 시장에선 이제 관세 영향이 물가에 반영되기 시작했다는 분석이 나왔고, 연준의 칠월 금리 인하 가능성은 낮아졌다는 분위기입니다. 다만 구월 인하 기대는 여전히 살아있다는 해석도 나옵니다. 한편 기업 실적 발표도 본격화됐습니다. 제이피모간, 시티, 웰스파고 등 대형 은행들은 일제히 월가 기대치를 웃도는 이 분기 실적을 공개했지만, 웰스파고는 올해 이자 수익 전망을 낮추며 주가가 오 넘게 급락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에이치 이십 칩의 대중국 수출 허가가 다시 이뤄질 것이라는 소식에 사 이상 급등했습니다. 이 칩 수출 재개는 젠슨 황 씨이오가 최근 트럼프 대통령과 면담한 직후 결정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펜하이머는 엔비디아 목표 주가를 주당 이백 달러로 제시했습니다. 엔비디아의 강세는 반도체 전반으로 번졌습니다. 에이엠디는 육, 브로드컴은 일 점 구 상승했습니다. 국채금리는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삼십 년물 금리는 장중 한때 오 점 영이 퍼센트를 넘으며 육 주의 최고치, 이 년물 금리도 삼 점 구육 퍼센트까지 오르며 연준의 인하 기대가 후퇴하고 있다는 신호를 보였습니다. 물가 기대를 보여주는 오 년물 비이아이는 이 점 오, 십 년물은 이 점 사일 퍼센트로 각각 삼월, 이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외환시장에선 달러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달러엔 환율은 백사십팔 점 팔사 엔까지 오르며 십오 주 만에 최고치를 경신했고, 유로 달러와 파운드 달러는 각각 영 점 오, 영 점 이 하락했습니다. 국제유가는 트럼프 대통령의 대러시아 제재가 즉각 이루어지진 않을 것이라는 전망에 소폭 하락했습니다. 브렌트유는 영 점 칠 하락한 배럴당 육십팔 점 칠일 달러, 더블유티아이는 육십육 점 오이 달러에 마감됐습니다. 유비에스는 시장 초점은 트럼프에 있었다며 오십 일 유예가 주어지면서 봉급 차질 우려가 줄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금가격은 달러 강세에 영 점 칠 하락해 트로이온스당 삼천삼백삼십육 달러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유럽 주요국 증시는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에스티오엑스엑스 육백 지수는 영 점 삼칠 하락, 독일 디에이엑스와 프랑스 씨에이씨 사십, 영국 에프티에스이 모두 영 점 사 영 점 육 내외로 떨어졌습니다. 오전까지만 해도 미이유 무역 협상 기대감에 상승 출발했지만 미국의 유월 씨피아이 발표 이후 경기 둔화 우려가 재부각되면서 하락 전환했습니다. 섹터별로는 은행과 헬스케어 업종이 크게 부진했습니다. 코메르츠 방크방코비 피엠 소시에테 제네랄 등 유럽 은행들은 이 이상 하락했고 노보노디스크도 이 점 삼 내리며 헬스케어 지수를 끌어내렸습니다. 인도 증시는 오 거래일 만에 반등했습니다. 센섹스 삼십 지수는 영 점 삼구, 니프티 오십 지수는 영 점 사오 상승했습니다. 최근 발표된 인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시장 예상보다 낮게 나오면서 중앙은행이 하반기 금리를 인하할 수 있다는 기대가 반영됐습니다. 노무라 증권은 시월과 십이월 두 차례에 걸쳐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씩 내릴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섹터 전반이 상승한 가운데 썸 파마슈티컬스는 탈모 치료제의 미국 진출 기대에 이 점 칠 상승, 예스뱅크는 스미토모 미쓰이의 십일억 달러 투자 소식에 이 점 삼 올랐습니다.